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산업기사의 장똑똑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장똑똑이는 똑똑이자반이라고도 불려지는데 채 썬 소고기를 간장 소스에 졸이듯이 볶아 먹는 전통 반찬 요리입니다. 시험장에서는 너무 질겨지지 않게 오래 졸이지 않도록 주의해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바로 장똑똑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설탕, 간장, 참기름, 깨, 대파, 마늘, 생강, 소고기. 키친타올에 감싸서 핏물을 제거해 주시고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분리해 주세요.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장똑똑이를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대파, 마늘, 생강은 곱게 채 썰어주세요. 대파 길이는 사 센티미터 정도로 맞춰주세요. 소고기는 육 곱하기 영 점 이 센티미터로 곱게 채 썰어주세요. 이제 냄비에 소스를 만들어서 소고기와 향채를 넣고 익혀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간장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물 세 큰술. 일단 소스가 끓어오를 때까지 끓여주세요. 지금처럼 소스가 끓어오르면 채 썰어놨던 향채를 넣고 끓여주세요. 냄비에 향채향이 충분히 퍼지고 소스가 살짝 졸아들게 되면 소고기를 넣고 볶듯이 졸여주시면 됩니다. 불은 계속 센 불로 조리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스가 거의 없어질 때까지 볶아내 주신 뒤에 깨와 참기름을 넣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통깨 삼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세요. 참기름 삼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세요. 잘 섞어낸 뒤에 완성 접시 반찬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장똑똑이를 완성해봤고요. 이제 장똑똑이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고기의 크기가 일정하게 나왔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조리 작업 중에 끓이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고기가 질겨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소스가 최대한 흡수되도록 볶아주셔야 되고요. 또한 너무 오래 볶아서 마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